저기 가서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홀영상?
아, 근데 이거 왜 제가 맞다. 잠깐만, 이거 살짝 위에 보고 있어줘. 이거 어떻게 되는지. 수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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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아이고, 꺼주면 안 돼. <laughs> 나 몰랐어.
자, 보통 한 두 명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음, 평균적으로.
많, 많으면 두 명, 네. 진짜 적으면 한 명? 가끔 아, 시간 다 안 되면 안 돼, 안 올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내 눈 어때?
근데 저 보는 거 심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같이 셋이서 다녀도 상관없어요, 저는.
음.
<laughs> 아, 하고 싶은 편하신 대로 하셔도 돼요.
아, 음.
오.
수업을 많이 들으세요? 몇 학점 정도?
저 이번에 많이 못 잡아서 십육 학점밖에 안 돼요. 십육?
아, 아,
십육 맞아요. 십육. 전공 다섯 개랑 그리고 그냥 교양 하나 이렇게 들어요.
음,
제가 저는 그 환경, 환경생태공학과 이공학번
아, 어때요? 교과는 좀.
과요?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저 막 문과가 아니고 막, 막 이과도 아니어서 아, 네네.
네. 아, 딱 그냥 적당한 느낌.
그 뭔가 중간 느낌?
수업은 이과 캠퍼스에서 듣는 건가요?
네, 전공이 다 그쪽이어가지고.
아,
어, 얘들아, 뭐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고, 아니네.
저번에 안 먹혔어. 저번 저번 안 먹혔어.
네? 안, 안 먹지 않았어요?
안 먹혔어요.
네. 첫 번째 쿼터에만 하나 먹고
두, 두 개 먹었어.
두 개 먹혔어요.
첫 번째는 두 개 먹었어.
아, 맞아, 맞아.
성함이
저 초경현.
어, 또,
네.
그,
중국.
많이
음,
아, 그렇군. 준우, 준영.
경훈.
지금이 A팀.
아, 음, 아, 안 그래도 번갈아서 하나 봐요.
맞아요.
음,
저희가 이제 남은 행사를 잠시 읊어주자면 재밌는 행사가 저희 저- 저번 주에 일 일 오프 했거든요.
네. 아, 안 그래도 듣기는 들었어요.
맞아요.
네,
일 오프 했고 이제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아, 고대컵. 이번 달은 고대컵 할 것 같고.
네.
여보세요?
음,
누구세요?
오, 오, 오.
와우.
어, 아,
아, 와이비랑 오비랑 이렇게 교류하는 교류전 같은 게 있는데
누구세요?
네.
그것도 사월 달에 할 것 같고.
응?
아, 행사 되게 많네요.
엄청 많아요.
배신자?
짱
어, 오월 달에 대동제.
아,
대동제 했고.
진짜 일 억이야?
또 뭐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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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저희가 지금 다른 지역 가가지고, 아이고,
누군데요?
네,
다른 지역 가가지고 하는 그런 양구대가, 양구, 강원도 양구 가가지고 하는 대회가 있는데
아니, 이랬는데 이러지 않았다고? 아, 웅이구나. 아니, 웅, 야.
네.
그 대회를 나가나?
아니, 채웅.
나갈 것 같고.
얘 웃기네. 야, 너 그때 내 번호만 받아고 안 줬잖아, 네가.
음,
<laughs> 너가 번호만 받아고 안 줬어.
또 뭐 있지? 네, 그렇게 일단 기, 기억나는 건 그렇게 있어요.
어.
음, 아, 그럼 되게 많네요.
행사도 행, 네, 행사도
네.
그래.
되게 많고.
음,
나 지금 축구하고 있어, 뒤에서.
근데 경영 저번 학기에, 아, 저, 저번 주에 경영 일일
어.
네.
오프 같이 했다던데? 태연이 말대로.
해야지, 해야지.
아, 맞아요. 경영도 일일 오프 하셨다고
와우.
나 그 여덟 시에 끝나가지고
듣긴 했는데, 저는 안 갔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왜요?
씻고 바로 가려고.
그냥 뭐야, 같이 이렇게 갈 사람도 없고,
어, 씻으면
아,
크게 막 갈 마음도 막 없고 해서 엄청 적극적으로 막 가려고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가서 열한 시에 가봐가지고 그냥 바로 학교 갈 듯? 하스, 하스. 하스.
아,
어, 어. 아, 뭐 있긴 한데, 같이 해도 되고?
아,
어?
어, 헐, 헐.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동아리 사람들인데, 다, 다, 다 각자 공부. 그래? 뭐, 너 언제 하려고?
아, 들어갔네.
아, 그래? 나 그럼 먼저 가 있으니까 올 때쯤에 전화 한번 할래?
아,
어, 아플
아,
어.
것 같아. 아,
축구화에 막, 음, 저분이 심판이 되신 건가요? 아니면
아 결국, 결국.
저분 이름이 뭐셨었죠?
박태민.
아, 박태민.
네. 아, 이거 숙제? 누, 누구 거지, 이거?
아, 이거 훈련부장님 거 빌려주셔가지고.
아, 그럼 신, 경, 경, 경영이실.
아,
아,
음.
아, 아, 안 그래도 태연이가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온 거
아, 잘
아, 아, 그래요?
오우.
아, 진짜?
화장 벌써 나왔어요?
먹었다, 먹었다.
이번 주 나왔는데 어제 나 이틀 전에 나오긴 했어요.
아, 그래요? 좋겠다. 저희 사월 이십이일에 나온대요.
엄청 늦게 나왔네요. 근데 저는 크잔밖에 없어가지고 아직.
오,
작년에는 어, 아, 맞다. 같은 신입생이구나.
맞아요, 제가
파이팅, 파이팅.
아, 엄청 늦게 나왔네.
저 맞아요. 작년에는 다른 학교 다녔어요.
음,
어디 다녔어요?
한양대
한양대 유명한.
아니요, 한양대 이거는 중앙중문학과였는데 축구 때문에 반수한 게 크긴
아,
아.
한데 <laughs> 내가 중국을 못 해가지고.
저는 성대 다녔어요.
아, 진짜요? 어디?
성대 스포츠과.
오, 와, 그럼 되게 운동도 잘하시고 그래서 치어리딩도 하시는 건가요?
맞아요.
와, 그럼 춤도 잘 추시고.
저 댄스 동아리 항상 했었어요.
아, 진짜요?
수영이 춤 장난 아니죠?
아, 진짜요? <laughs> 언젠가 볼 기회가 있으려나?
실, 실물로 보고 싶어요.
아니, 저기서 장기자랑을 하길래 춤출까 생각했었는데 저기 가면 진짜 싸움 그림밖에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 빠르다.
잘했네.
전 진짜 심각한 음치여가지고.
어, 시험하고 있네.
아이고,
어,
사십칠 번 누구지? 아, 참.
음. 아, 아까 만드시던 거는 그러면 다 이제.
네, 다 했어요.
어, <laughs> 어, 근데 엄청 잘 만드셨던데, 그 카톡방에 보니까.
<laughs> 드디어. <laughs> 아, 그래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희가 대표적으로 하는 일들이 인스타 게시물이랑, 어, 이거, 이거 찍고 유튜브에 올리는 거랑,
네, 네. 음, 편집을 할 필요가 있나요?
아니요, 영상 그냥, 그냥 올리면 돼요. <laughs> 어차피 보는, 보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밖에 안 봐서.
아, 그냥 그대로. 아, 인스타에는 약간 그냥 단체 사진이나 이런 거 위주로 올리는 건가요?
정보 같은 거 막 한 달간 스케줄 이런 거랑 그래서 행사 있었으면 행사 홍보가 필요하면 홍보를 하고 행사 했으면 행사 그 뭐라 하지?
아, 아,
그 사진들 다시 올리고 했다고 이런 거.
음, 아. 안 그래도 미리 캠퍼스로 많이 만든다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전작대에서 학생회를 했어가지고 약간 그런 카드 뉴스를 조금 만들어봤거든요.
아, 최고의 인재다.
<laughs> 그때 홍보부였어가지고.
오, 진짜요? 그럼 되게 잘하시겠네요.
그때 자, 근데 작년에 처음 해보긴 했는데 그래서 몇 개 만들어봤던 것 같아요. 카드 뉴스는.
어.
아우.
근데 그때는 미리 캠퍼스 제가 막 약간 막 며칠 무료 막 이런 걸로 쓰다가 갑자기 저도 모르는 새에 그 결제가 된 거예요.
아,
일 년치가. 그래서 갑자기 막 통장에서 한 이삼십만 원이
제 옷 뺏고 싶어. 나 제 옷이 너무
주영이? 여기 아, 아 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주워 입어도 돼. 어.
하고 막 그랬었는데
음, 저, 저도요. 아, 방금, 어, 어.
요즘 날씨가 진짜 추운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겨울에 오면 진짜 추워요.
아, 패딩.
겨울에는 진짜 롱패딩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입고, 여기 주워 입고 막.
아,
<laughs>
아, 진짜 추운 것 같아요. 높이 있는 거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너무 위에 있는 거
어, 올라오는 거 너무 힘들죠.
맞아요. 혹시 어디에 가세요?
저는 그 상월곡? 오! 어? 정민아! 아, 넣었어?
어, 어 들어갔어.
와,
반응이 없길래.
어, 잘 지내셨다.
오, 잘 찍었는데? 그거 찍고, 그 시연아, 그 인스타 태그해서 올려줘. 몇 번이야? 몇 번에 넣었어?
아, 근데 나는 왜 그거 내
골을 넣으면 이 풀 영상 찍는 사람이 한 명, 저 찍는 사람이 한 명, 두 명 있으면은 이렇게 딱 분담해서 하고 만약에 한 명밖에 없으면 이걸 중점으로 찍고 그러면 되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골 영상을 이렇게 찍어줄 사람이 있으면은 그, 그 자리에서 인스타 네네 스토리로 이제 태그해줘서 골 영상을 올리는 편이에요.
네. 네. 음, 아, 아, 스토리나 이런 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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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년생이시면은 한양대에서 일 학년 다 다니고 오신 거예요?
어, 일 년 일단 그냥 생으로 재수를 한번 하고, 그리고 작년에 일 학기 때는 이제 한양대 다니고, 그리고 이 학기 때 반수를 또 해가지고, 이제
음. 아, 아, 대단하시다. 두 번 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음, 그냥 작년엔 사실 그냥
오! 막았어. 막았어?
어, 들어갔네?
아, 막았네.
저는 그냥 다니려고 하다가 심지어 학교 다니면서 되게 열심히 했었어가지고 <laughs> 아, 막 학생회도 하고 네, 되게 잘 다니다가 이제 학점도 좀 망했었고 <laughs> 좀 여러모로 좀 인생에 회의감이 들어가지고
<laughs> 음, 그쵸. 음,
그냥 수능을 한 번 더 쳤었어요.
멋있다. 잘 온 것 같아요.
네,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작년에 또 제가 동아리는 좀 근데 안 했어가지고 올해는 좀 동아리들을 많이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어디 어디 들어가셨어요, 이번에?
저 경영대 밴드부랑 그리고 그냥 볼링부 하고 이거 이렇게 세 개 하고 있어요.
오, 오, 볼링부. 아, 진짜 많이 많이 해요, 동아리는.
음, 다른 거 하는 거 있으세요?
저요? 저 사진 동아리 하고 있어요.
오,
아, 네, 이번에 저도 신입부원으로 <laughs> 들어가가지고.
아, 진짜요?
네.
중앙 동아리예요?
네, 호영에 들어갔어요, 호영.
아, 오, 저는 있는지도 몰랐는데 재밌겠다, 사진 동아리.
약간 매주 시간 되는 사람들만 이렇게 출사, 네, 출사 나가고, 안에서도 따, 작은 소모임들이 되게 많아서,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소모임이 따로 되게 많아서,
네. 아, 출사, 아, 오, 아, 아무래도 중앙 동아리는 사람이 많으니까.
네, 한, 한 백 명 넘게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소모임.
아, 진짜요? 음.
어머, 오, 빠르다!
오, 와, 와, 와,
오! 와우. 와, 진짜 빠른데?
와. 음.
저 안 불편하시면 저희 말 걸까요?
아, 좋아, 좋아.
그래, 그럴까? 나는, 나는 그, 공공년생이라 그, 어, 언니라도 편하게 부르면 돼.
<laughs> 음, 음, 좋아, 좋아. <laughs> 확실히 동아리 들어오니까 막 훨씬 과도 다양하고, 나이도 다양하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좀 사실 경영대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약간 경영대 사람들만 알기에 살짝 급급한 <laughs> 그런 느낌이었는데,
응, 응, 응. 그래서 경영 한 몇백 명 되니까.
음, 뭔가 장단점이 있는 느낌? <laughs> 사람 많은 게 뭔가 좋으면서도 안 좋을 때도 있고.
음, 음. 그래서 경영대는 서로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음. 그래서 다른 데서 경영대 사람을 만나도 어 약간 <laughs> 다른 것 같고 모를 확률이 훨씬 높아서.
누구지? <laughs> 음, 아구.
오, 오, 오. 어, 어, 아,
아, 오, 괜찮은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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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잘 나가셨군.
아,
아이고야.
어, 어, 어. 어, 음. 어, 어. 이제 완전 깜깜하군요.
음, 녹지는 하방 때 올라오신, 올라오셨구나.
아, 그때 처음 와서 은티, 은티,
그때 응티, 응티, 응티도 여기서 했어요? 하- 화정?
은티는 여기 바로 화정체육관에서 하고 이제 하분 때 여기 오고 그랬던 거.
화정? 화정, 화정 체육관에서 하고. 아, 왜 녹지 자주 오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처음 아 맞다.
음,
그때 경영대 체육대회 한번 왔어가지고
경영대 체육대회도 있어요? 우와, 우와.
음, 어, 그렇게 큰 행사는 아닌데 어, 오, 어, 와, 와, 어, 오, 잠깐만.
오! 잘 찍어, 찍었어?
아우, 어, 와, 음.
잘했다, 필드 잘했다.
화질이 엄청 좋으네요.
진짜요?
어.
아니, 저 한양대 안 갔는데 남자친구가 한양대 갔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한양대시구나, 배웠었구나.
아. 아. 음, 한양대 되게 약간 뭔가 마음의 제이의 고향 같은 느낌?
제이의 고향.
되게 거기도 되게 잘 알고 해가지고 막 맨날 그 앞에서 놀고 했어요.
약간 지- 음, 왕십리 뭐가 맛있어요?
왕십리 그 김치찌개 집 중에 좀 맛있는 게 몇 개가 있는데 이돈집이랑 <laughs>
어, 그, 뭔지 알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약간 두루치기 집 중에 그 정통집이라고 그 약간 돼지고기랑 김치 약간 이렇게 볶아주는 데가 있는데 그 진짜 맛있어요.
정통집. 아, 어, 음.
또 뭐가 있지? 맛집.
왕십리 맛집. 제가 먹어본 것 중에서는 무엇이더라?
왕십리. 왕십리면 역이랑 되게 가까운 데잖아요.
그쵸. 네, 제 그, 그 남친구 용답이라고 그쪽에 살아가지고.
아, 어, 저 알아요.
알아요?
용답역. 그,
근데 조금 멀더라고요, 조금.
음, 제가 기숙사 살았었는데, 한양 다닐 때, 기숙사랑 용답역이 꽤 이제 저는 가까웠어가지고, 오히려 왕십리역이랑 더 멀었어서, 기숙사가.
음. 음. 아, 지금은 어디 사세요?
음, 지금은 자취하고 있어요.
기숙사.
어, 저 법후라고 그 경영대랑 좀 가까운 쪽에서 자취해요.
오, 어디서, 어디서 사세요? 아,
나는 제기동. 저는
아,
제기동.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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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교육관 옆쪽이어서 거기 사는 사람이 너무 부러워요.
제기동. 어, 아, 거, 아, 맞아요.
가깝잖아요.
근데 경영대랑 되게 그, 되게 많이 살더라고요.
이 분까지.
사대분들이랑 그 엄청 많이.
그쵸. 거기 약간 무섭긴 한데 되게 외국인이 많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무서워요. 저도 처음에 왔을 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엄마한테 막 엄청 찡찡댔는데. 그래서 엄마가 요즘에, 저는 이제 안 무섭게 됐는데, 요즘에도 맨날 전화가 와서.
와,
이거 안, 안 찍었어?
아,
꼴 영상 찍었어?
그러니까 이게 라인을 땡길 필요가 없는 거지.
안 찍었어.
라인 땡겼는데 옷이 안 보이는 거야.
승 안 찍,
못 찍었어. 아니, 아까 거 찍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일 초.
어, 어, 그거 승혁이? 괜찮아, 괜찮아. 그것도 올려도 돼.
아, 그래?
어.
두 개는 찍었어.
아, 잘했네. 몇 대 몇이지? 몇 대 몇이에요, 저희?
모르겠어요.
사, 사 대, 사 대 영인가?
그, 아, 그러게요.
이십오 분인가? 하나에?
이제 슬슬 끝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 아까 좀,
네.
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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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저 꼴려서 없어서 신혁이 서운하겠다, 야.
삼십 분?
아.
삼십 분? 되기네. 신혁이 언급이라도 해줘야겠다. 골 세 번 넣었다고. 신혁이 맞나? 다 누가 넣었지?
승지 오빠.
방금?
아니, 첫 번째는 승지 오빠.